저번엔 내 direction 안 받는다더니.
야, 너 찬영이랑 친구라며 진짜 내 얘기 들은 거 없어?
그게 윤찬영의 남자답고 참 괜찮은 점이지.
넌 진짜 내가 윤찬영이랑 헤어지길 바라는 거야?
난 바래. 잡담 금지. 방송 이 분 십 초 전.
선배님! 야, Cha eun sang, 나 완전 많이 반성하고 있는 거 윤찬영한테 얘기 좀 해주라고. 나 요새 너무 숨이 막혀. 찬영이가 내 숨인데 옆에 없으니 내가 숨이 쉬어져? 난 지금 우주에 있는 것 같아. 근데 우리 방송 지금 불 들어왔잖아. 아, oh my god, 선배님 안 돼!
야, 이보나! 어디가? 할 말 있단 말이야.
말하지 마, 안 들어. 헤어지자 말할 거잖아.
그런 거 아니야. 잠깐 서봐.
쫓아오지 마, 안 들을 거야.
저러라고 해준 방송이 아닌데.
그니까요. 안녕하세요.
새로 오신 문학쌤이요. 되게 미인이죠.
그렇게 예쁜가? 말도 잊으시고 눈도 못 떼시네.
자리 좀 비켜줄래?
네.
어떻게 된 거예요?
좀 더 나은 자리로 옮겨 앉았어. 과외 누나가 아닌 선생님으로. 축하 안 해줘?
별로. 내 첫사랑이 한 뼘 더 멀어졌네요.
밥은 먹고 다니냐? 야, 날도 추운데 뭔 오토바이는. 뭐 따뜻한 거라도 마실래?
술 있냐?
어머, 미쳤나 봐. 왜? 첫사랑인지 짝사랑인지 잘 안 돼?
차은상이 진짜 내 첫사랑이야?
김탄이 네 첫사랑이 아니라면 그렇지. 야, 그냥 딴 여자 알아봐. 걔네 안 헤어진다 해 내 전재산과 내 손모가지를 건다.
뭘 또 이렇게 정성껏 말려? 신경질 나게.
너 Cha eun sang 얼마나 어떻게 좋은데?
내가 어떻게 알아? 자로채? 저울에 달어?
차은상이랑 내가 물에 빠졌어. 누구 구할 거야?
너랑 같이 물가에 안 보내.
그럼 너랑 Cha eun sang 둘이 물에 빠졌어. 타이타닉처럼 살 수 있는 널빤지는 딱 하나야. 절대 다른 방법은 없어. 어떡할래?
내가 차은상이랑 단 둘이 있었어?
아, 아니 다 같이 있었는데 둘만 빠졌어. 김탄은 없어. 나도 안 구할 거야.
그럼 Cha eun sang 살려서 나 없이 살게 해야겠네. Cha eun sang 가슴에 박히는 방법 중에 베스트인 것 같다. 차은상도 살리고 김탄한테도 못 가고.
넌 꼭 이러더라. 고르고 골라서 sad ending.
너 근데 진짜 아버지 어떡하냐? 모셔올 거야?
들어가. 춥다.
니네 집에 날 바래다 주러 온 애던.
그러게 말이다.
집에 정말 안 들어올 거야? 들어가자. 사모님 요새 늦게 주무셔.
나 들어가면 못 주무셔.
그래도
아직은 집에 들어갈 때가 아니야. 내가 집에 들어갈 땐 우리 형과 함께일 거야. 그 전에 일단 함께 학교부터 가는 게 첫 번째 계획이야.
두 번째까진 가지도 못하겠는데?
이게 어, 형. 지금 와? 난 벌써 자는 줄 알았지.
왜 이러고 있어? 키 없어?
있어. 그냥 생각 좀 하느라고. 우리 되게 웃긴다.